광주 대표도서관 공사 현장에서 콘크리트 타설 작업 중에 구조물이 붕괴됐습니다. 이 사고로 작업자 2명이 숨졌고 현재 2명이 매몰된 것으로 추정돼 야간 수색과 구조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감사관 채용에 개입한 혐의 등을 받고 있는 이정선 광주시 교육감에 대한 사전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구속은 면했지만 교육계의 파장과 정치적 후폭풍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이 12월 22일까지 포장을 약속한 도시철도 2호선 공사 구간의 도로 개방이 73% 정도 진행됐습니다. 약 1km 구간은 포장을 완전히 마무리하지 못한 채 개방될 상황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KBS 9시 뉴스입니다. 오늘 오후에 광주광역시 상무지구에 지어지고 있는 광주대표도서관 공사 현장에서 붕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작업자 4명이 매몰됐고 이 가운데 2명은 구조됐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먼저 김정대 기자가 보도합니다.
철제 구조물 한쪽이 천천히 휘더니 불과 5초 사이에 상판이 폭삭 무너져 내립니다. 인근에 있던 작업자들이 황급히 달려와 현장을 살핍니다. 붕괴 사고는 오후 2시쯤 일어났습니다. 작업자 4명이 매몰됐는데 이 가운데 1명은 1시간 만에 구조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고 또 다른 1명은 오후 8시 10분쯤 사망한 채로 발견됐습니다. 사고 당시 지상 2층 높이 상판에서는 오전 9시부터 콘크리트 타설 작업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아래 지지대가 없이 공중에 뜬 상판 가운데 부분에 무게가 가해지자 순식간에 무너져 내린 걸로 추정됩니다. 사고를 당한 작업자는 모두 하도급업체 소속으로 파악됐습니다.
한쪽을 치고 너무 길이가 기니까 반대쪽으로 이제 와가지고 이제 치는 과정에서 이제 그 무게를 이제 못 이기고 이제.
건설사 측은 특허받은 공법에 따라 지지대 없이도 타설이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지지대 없이 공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특허로 인해서 공사는 진행했습니다.
광주 대표 도서관은 지난 2022년 착공해 지하 2층, 지상 2층 규모로 내년 4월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해당 공사 현장에선 지난 6월에도 작업자가 추락해 치료를 받다 두 달 만에 숨진 사실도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시공사 부도 등을 겪으면서 9월에 공사가 재개됐지만 결국 다시 인명사고가 났습니다. 철제 구조물 접합부의 시공 불량 가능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은 사고수습본부 구성과 현장 전면 작업 중지를 지시했습니다. KBS 뉴스 김정대입니다.
네, 이번에는 붕괴 사고 현장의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손민주 기자, 지금 2명이 숨진 것으로 파악됐는데요. 현재 구조 상황 전해주시죠.
네, 조금 전 두 번째 매몰자가 구조됐는데 안타깝게도 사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소방당국은 두 번째 구조 이후에도 조명을 밝힌 채 추가 매몰자 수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서 들으신 대로 이번 사고의 매몰자는 4명입니다. 이 중 옥상층에서 미장 작업을 하던 40대 작업자 1명이 오후 3시쯤 심정지 상태로 구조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고요. 조금 전 1명이 추가 구조돼 현재까지 사망자는 2명입니다. 남은 2명은 아직 위치조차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대형 크레인 2대를 동원해 철근 구조물을 들어 올리는 한편 절단기로 콘크리트와 연결된 철근을 끊어내며 구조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 장비를 이용해서 일일이 다 절단하면서 하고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좀 맞습니다.
위치가 확인되지 않은 매몰자 2명을 찾기 위해 열화상 카메라와 드론도 투입됐습니다. 타설된 콘크리트가 굳고 있어서 이걸 막기 위해 물을 뿌리면서 밤샘 구조 작업이 이어질 계획입니다. 사고 관련 조사도 시작됐습니다. 광주지방고용노동청은 공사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 등을 살피고 있습니다. 또 광주경찰청도 전담팀을 꾸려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 등 범죄 혐의점 확인에 들어갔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대표도서관 붕괴 사고 현장에서 KBS 뉴스 손민주입니다.
고교 동창의 감사관 채용에 부당하게 관여한 혐의를 받고 있는 이정선 광주시 교육감이 구속은 면했습니다. 하지만 채용 비리 의혹으로 광주교육의 수장이 구속심사까지 받는 상황이 되면서 후폭풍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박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교 동창을 감사관으로 채용하는 데 개입한 혐의를 받고 있는 이정선 교육감. 법원이 이 교육감에 대한 사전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광주지방법원은 혐의 입증에 필요한 주요 증거가 수집됐고 수사 개시 적법성을 다퉈볼 여지가 있어 방어권 보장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영장심사에 앞서 억울함을 호소한 이 교육감은 기각 직후 입장문을 통해 검찰 수사가 부당하다고 재차 주장했습니다.
네, 검찰의 수사 내용은 사실과 많이 다르고 억울한 면이 많습니다.
지난 3월부터 이 교육감의 채용 비위 혐의에 대한 직접 수사에 나선 검찰은 구속영장 기각으로 혐의 입증 등의 부담을 안게 됐습니다. 한편 전교조 광주지부 등은 검찰 수사로 인해 교육행정의 혼란을 피할 수 없고 리더십에도 타격을 입었다며 이 교육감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다음 교육감 선거가 6개월도 남지 않은 시점, 교육계 혼란은 물론 정치적 후폭풍도 불가피해졌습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
요즘 광주 지역에서는 도시철도 2호선 1단계 공사 구간의 도로 포장이 한창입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이 도로 개방을 약속한 시점인 12월 22일이 다가오면서 작업이 분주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KBS 취재 결과 일부 구간은 도로 표면인 이른바 표층을 포장하지 못한 상태로 개방될 예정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도에 김호 기자입니다.
광주 도시철도 2호선 1단계 구간 공사 현장입니다. 중장비로 아스팔트 혼합물을 깔고 평평하게 다집니다. 도로 개방을 위해 막바지 포장 작업을 하는 겁니다. 현재 도시철도 2호선 1단계 구간 6개 공구 도로 개방률은 평균 73%, 1공구인 시청부터 운천저수지까지 개방률은 99%에 달하지만 운천저수지부터 월드컵 경기장 사이 2공구는 39%로 가장 낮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힘들 것 같아요. 복공판도 지금 저 밑에는 그대로 있고 깔아야 되고.
KBS 취재 결과 일부 구간은 도로 포장이 완전히 끝나지 않은 상태로 개방될 예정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로 포장은 공사 구간의 복공판을 걷어내고 지하에 토사를 채운 뒤 골재로 덮은 다음 그 위에 아스팔트 혼합물로 하부인 기층을 시공한 뒤 다시 상부인 표층을 한 번 더 포장해야 합니다. 광주시 도시철도 건설본부는 광주국제양공장 앞 도로와 금호지구 일부 등 약 1km 구간은 22일까지 기층 시공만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도로 우선 개방 이후 표층을 추가로 시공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기층 포장 후에 짧게는 2주, 길게는 2달 정도 침하량을 관리하면서 안정이 되면 표층을 포장하고 있습니다. 표층 포장할 때는 한 개 차로만 막고 아주 짧은 시간에 가기 때문에.
광주시는 강기정 시장이 도로 포장을 약속한 시점인 22일쯤 도로 개방 상황과 상인 피해 지원 대책을 설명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
민간 주도의 첫 해상풍력 단지가 신안에 들어섰습니다. 정부의 해상풍력 확대 정책에 속도가 붙고 있는 가운데 대규모 후속단지 조성도 예정돼 있어서 전남 지역이 해상풍력의 중심축으로 떠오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소원 기자입니다.
푸른 바다에 늘어선 거대한 풍력발전기. 신안 자은도에서 9km 떨어진 지점에 풍력발전기 10기가 들어섰습니다. SK이노베이션 E&S와 덴마크 에너지 투자 회사가 투자해 세운 전남 해상풍력이 1단지를 준공한 겁니다. 2017년 발전사업 허가를 받은 뒤 육해상 공사를 거쳐 8년 만에 준공됐습니다.
작은 규모의 사업으로도 볼 수 있지만 분명 우리나라 해상풍력 산업이 본격적인 궤도에 오르기 위해 많은 분야에서 선도적 역할을 한 사업입니다.
정부는 이번 준공을 한국 해상풍력 산업의 전환점으로 평가합니다.
2031년까지 전남 해상풍력 2, 3단지가 완공되면 원자력 발전소 한 기의 설비 용량에 맞먹는 900메가와트급 대규모 해상풍력 발전단지 조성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0.3기가, 0.4기가 정도를 하고 있으니 아직 발길이 멀긴 합니다. 그래도 이 한 걸음 한 걸음이 대한민국이 이 새로운 탈탄소 녹색 문명으로 가는.
풍력발전기 타워와 송전 케이블 등 주요 기자재와 설치 장비의 75%를 국산화 장비로 사용한 것도 특징입니다.
해상풍력 보급을 위해서 전남 해상풍력 1단지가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요. 총 사업비 중에 약 70%를 국산화를 시켰기 때문에 국내 이런 산업 육성에도 선도적인 역할과 또 선한 영향을.
정부가 2030년까지 해상 풍력발전 설비 용량을 10.5기가와트까지 확대한다는 목표를 내놓으면서 전남이 해상풍력 메카로 떠오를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김소원입니다.
목포대학교와 순천대학교의 통합교명이 오는 18일에 최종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대학 통합공동추진위원회는 오는 17일 복수의 후보를 대상으로 교수와 직원, 학생 등 구성원 투표를 하고 다음 날에 최종 교명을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두 대학은 또 최근 논란이 된 김대중대학교는 교명 후보에서 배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앞서 지난 9일 더불어민주당 소속 전남지역 국회의원 10명은 통합교명으로 김대중대학교를 제안했습니다. 광주광역시가 반도체 첨단 패키징 국가 거점으로 육성됩니다. 광주시는 정부의 남부권 반도체 혁신벨트 추진 계획에 따라 광주에 반도체 첨단 패키징 분야 거점이 구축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와 광주시는 2030년까지 첨단지구에 첨단 패키지 실증센터를 만들고 글로벌 연구개발센터 유치와 전문 인력 양성을 추진합니다. 정부는 반도체 생태계의 수도권 집중 완화를 위해서 광주와 부산, 구미를 잇는 남부권 반도체 혁신벨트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민형배 의원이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조성사업특별법의 유효기간을 2031년에서 2036년까지로 5년 연장하는 내용을 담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조성사업 계획기간 종료를 3년여 앞두고 사업의 법적 기반을 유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노무현 정부 당시 시작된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조성사업은 매년 국비 보조금이 줄면서 계획기간 종료 전에 필요한 1조 원 규모의 국비를 확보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해남군은 기업도시 솔라시도의 국가 AI 컴퓨팅 센터가 국민성장펀드 1호 투자 사업으로 선정된 데 대해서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국가 AI 컴퓨팅 센터는 국내 최대 규모의 공공 AI 인프라 구축 사업입니다.